여러분, 솔직히 인정합시다. 여러분의 계좌 누군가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는 거 맞죠? 내가 큰맘 먹고 매수 버튼을 누르는 바로 그 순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차트가 꺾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진짜 미스터리예요. 반대로 이제 끝났다 싶어 눈물을 머금고 손절하면 신기하게도 그때부터 주가는 미친 듯이 폭등합니다. 여러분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미 투자자들이 동시에 겪는 집단적 저주에 가깝죠. 오늘 여러분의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 본능이 자산을 깎아먹고 있는 과학적 이유를 파헤쳐 드립니다. 십 분 후 이 악순환을 끝낼 상위 일 퍼센트의 시선을 갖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아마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필요했던 이야기일 겁니다. 왜 우리는 늘 꼭대기에서 상투를 잡고 지하실에서 내동댕이 쳐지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먼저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공유하며 시작할게요. 한 대형 증권사 통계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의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매수 직후 오 일 이내에 하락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열의 아홉은 투자를 고통으로 시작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운이 나쁘거나 공부를 게을리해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여러분의 생존 본능입니다. 우리의 뇌는 수만 년 동안 살아남기 위해 진화했고 손실에 대한 고통을 이익의 기쁨보다 두 배 이상 크게 느끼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이 본능이 주식시장에서는 공포에 팔고 탐욕에 사는 최악의 독이 되어 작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세요, 공부하세요 같은 뻔한 이야기 대신 이 비극적인 본능을 뚫고 성공하는 상위 일 퍼센트의 구체적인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우리는 뇌과학, 행동경제학, 그리고 월가 트레이더들이 활용하는 최신 데이터 전략을 융합하여 여러분의 매매 습관을 완전히 재설계할 겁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강의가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의 수익이라는 인공호흡기를 달아줄 응급처치 키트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잔인한 진실부터 마주해 봅시다. 우선 잔인한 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인간의 뇌는 주식 투자에 최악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초원에서 사냥하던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풀숲에서 바스락 소리가 나면 사자일까 바람일까 고민하는 개체는 잡아먹혔습니다. 일단 남들이 뛰면 같이 뛰어야 살 수 있었죠. 이것이 바로 주식시장에서의 무리짓기 본능, 즉 FOMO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주식시장에서 안전함이란 무엇일까요? 남들이 다 이거 대박이다라고 외칠 때, 주가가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뉴스에 도배될 때 우리는 비로소 안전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에서의 집단적 안전함은 곧 고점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모두가 공포에 떨며 도망칠 때는 위험을 느끼고 본능적으로 같이 도망치죠.
이게 바로 여러분이 지하실에서 손절하게 되는 생물학적 원인입니다. 많은 분이 착각합니다. 내가 공부를 안 해서 재무제표를 몰라서 잃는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틀렸습니다. 똑똑한 전문가들도 시장에서는 감정 때문에 개미처럼 털립니다. 지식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필터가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뉴스를 보고 정보를 얻는다고 생각하시지만 여러분이 보는 뉴스는 이미 결과값입니다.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호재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부자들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현상을 보지만 개미들은 뉴스가 나온 후에 해석을 삽니다. 여러분이 사는 그 시점은 이미 세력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가는 퇴로를 열어주는 꼴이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볼까요? 최근 삼성전자가 십오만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김 대리는 동료들이 점심시간마다 주식 앱을 보며 환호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나 이번에 오십 퍼센트 수익 찍었어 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죠. 처음엔 의심했지만 유튜브와 뉴스에서 이십만 전자 시대가 열린다는 장밋빛 전망이 도배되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김 대리는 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역사적 고점에서 전 재산을 투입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그날이 바로 시장의 에너지가 고갈된 변곡점이었습니다. 김 대리가 산 시점은 이미 수익을 낸 사람들이 물량을 넘기고 나가는 퇴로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들은 이 본능을 어떻게 통제하고 오히려 이용할까요? 그들은 시장이 피로 물들 때 축제를 시작합니다. 이제 그들만이 공유하는 세 가지 필승 습관, 즉 마인드셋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기다림을 사냥 준비로 여기는 것입니다. 부자들에게 투자는 낚시와 같습니다. 물고기가 미끼를 물 때까지 몇 시간이고 기다리듯 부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현금을 든 채 가만히 숨을 죽입니다. 주식창을 매일 들여다보며 뭐 살 거 없나 뒤지는 행위는 하지 않죠. 그들에게 현금은 노는 돈이 아니라 원하는 때에 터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실탄입니다. 잦은 매매가 복리 효과를 가져온다는 건 착각입니다. 월가의 전설 짐 로저스처럼 구석에 돈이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면 가서 줍기만 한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대중과 반대로 걷는 청개구리 전략입니다. 최고로 비관적일 때가 최고의 매수 기회입니다. 부자들은 감정의 청개구리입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투매할 때 탐욕을 부리고 모두가 환희에 차서 대출까지 끌었을 때 조용히 짐을 쌉니다. 중요한 것은 악재가 터졌을 때 그것이 기업의 본질을 망가뜨리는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소음인지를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극도의 공포를 가리킬 때가 바로 바닥 신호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멘탈을 지탱하는 자산 배분입니다. 자산 배분의 진짜 목적은 수익률보다 멘탈 보호에 있습니다. 한 종목에 몰빵했을 때 하락하면 잠이 오질 않죠. 하지만 주식이 떨어질 때 금이나 달러, 채권이 올라준다면 계좌의 충격은 줄어듭니다. 이 차이가 하락장을 버티게 만들고 결국 더 오래 살아남아 기회를 잡게 만듭니다. 소액이라도 자산 관리의 원칙을 몸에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단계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의지력을 믿지 않고 시스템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설정만 바꿔도 수익률이 바뀌는 실전 테크닉, 즉 감정을 배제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예약 매수를 거는 것입니다. 실시간 대응을 포기하세요. 차트를 보고 있는 순간 뇌에서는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장이 열리기 전 내가 원하는 가격에 예약 매수를 미리 걸어두세요. 날아가는 말에 올라타지 말고 말이 잠시 쉬러 내려올 길목에 미리 그물을 쳐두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거미줄 분할 매수법입니다. 한 번에 모든 돈을 넣는 건 도박입니다. 추천하는 방식은 삼 삼 사 법칙입니다. 이 정도면 싸다 싶을 때 삼십 퍼센트를 먼저 사고 가격이 더 내려가면 다시 삼십 퍼센트를 삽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지지선까지 내려왔을 때 마지막 사십 퍼센트를 쏩니다. 이렇게 하면 주가가 떨어질 때 오히려 싸게 살 기회라며 긍정적인 마음, 즉 시장의 하락을 기회로 바라보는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기계적인 매도입니다. 투자의 핵심은 많이 벌 때 많이 벌고 잃을 때 적게 잃는 손익비에 있습니다. 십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기계적으로 나가야 합니다. 언젠간 오르겠지라는 근거 없는 믿음은 위험합니다. 손절은 내 돈을 뺏어가는 게 아니라 남은 자산을 지켜주는 보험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그 가격에 도달하면 무조건 실행하세요. 기계처럼. 이제 내가 사면 떨어지는 지긋지긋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셨나요? 그건 여러분의 운명이 나빠서가 아니라 단지 생존 본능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고통을 겪는 이유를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그 본능을 거스르는 법을 배웠습니다. 남들이 환호할 때 고독을 즐기고 남들이 비명을 지를 때 미소 지으며 지갑을 여는 법 말이죠. 오늘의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내 마음이 편안할 때가 가장 위험한 고점임을 의심하세요. 둘째, 현금을 보유하며 기다리는 것도 훌륭한 투자입니다. 셋째, 예약 매수와 분할 매수를 통해 감정이 개입할 틈을 없애세요. 영상을 끄고 나면 당장 내 계좌에서 물린 종목을 복귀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가격에 알람을 설정하고 소액으로라도 거미줄 매수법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떨어질 때 기분이 좋아지는 신비로운 경험을 직접 해보셔야 합니다. 징크스는 깨지기 위해 존재합니다. 시장의 소음은 잠시 꺼두세요. 여러분의 원칙이 소음보다 커질 때 비로소 돈이 따라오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계좌의 신호탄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인사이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